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새해 첫 번째 시간, 세상의 많은 혼란 가운데 주님의 말씀 앞에 고개 숙이오니 주님, 주님의 능력으로 이 시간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상한 마음, 지친 영혼, 아픈 몸, 우리의 혼란한 상황들 주님, 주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2024년 새해에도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사기 시대 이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극심한 혼돈과 어둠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다시 역사하시며 그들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오늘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혼돈과 어둠에 사로잡혀 방황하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2024년 새해에도 우리를 위해 새 일을 나타내시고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에 역사하는 동시에 한나라고 하는 한 여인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따라 일하시는데 그 일하심은 우주보다 크게 역사하시면서 동시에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한 사람, 헤어나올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아주 작고 약한 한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에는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먼저는 엘가나라고 하는 남자입니다. 그는 명망 있는 집안의 출신이었고 상당한 재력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는 경건하고 사람을 향해서는 긍휼과 사랑이 많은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아내는 한나입니다. 이렇게 좋은 남편과 집안에 시집을 왔지만 한나는 아이를 낳을 수 없어서 매우 불행했습니다.
이 시대에 아이를 낳을 수 없었다는 것은 단순한 불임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지위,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이 시대 유대인들에게 자녀는 단순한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증거였기에 자녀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상징이었습니다. 어쩌면 아이를 갖지 못하는 한나의 처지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보여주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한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사랑을 받은 자, 은혜를 받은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녀의 삶과 형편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받지 못한 자 같습니다. 엘가나의 두 번째 아내는 브닌나입니다. 아마 브닌나는 한나가 임신하지 못해서 엘가나가 받아들인 두 번째 아내일 겁니다. 브닌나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럼에도 남편이 자기보다 한나를 더 사랑하자 브닌나는 한나를 매우 질투하고 미워하고 괴롭혔습니다. 그 괴롭힘이 너무 심해서 한나는 슬퍼하면서 식음을 전폐할 정도였죠. 이러한 고통, 자식을 낳지 못하는 상황에 놓인 한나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한나에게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셨지요. 한나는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렇게 사무엘상 1장은 큰 고통과 슬픔 중에 있던 한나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우리가 잘 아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한나의 이야기에서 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한나가 겪은 어려움의 원인은 바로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이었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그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한 이유, 불임의 이유가 우리가 선뜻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무엘상 1장 5절 말씀, 우리 앞에 화면 보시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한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사랑을 받은 자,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태를 막으셨다. 하나님이 막으신 이 모습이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모습인가요? 하나님께서 한나를 정말 사랑하신다면 그녀의 태를 열어주셔서 한나가 많은 자녀를 갖게 해주시고, 그래서 남편의 사랑도 더 많이 받게 하시고, 또 자기를 괴롭히는 브닌나의 그 괴롭힘을 보란듯이 물리치게 하는 게 은혜 받은 모습 아닐까요? 하나님이 정말 한나를 사랑하신다면 한나의 이 고통을 가볍게 해주시고 막히고 답답한 그 상황들을 열어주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맞습니까? 하나님은 한나를 사랑하시는 것 맞습니까? 이 질문은 또한 오늘 우리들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어려움에 처할 때 이런 의문을 갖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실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신다면 지금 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이런 질문 앞에서 우리는 다시 성경의 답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께서 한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사랑하셨기에 그녀의 태를 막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성경의 답을 믿어야 됩니다. 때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고 하나님을 향해 의심을 거둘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런 환경, 그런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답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 정말 나 사랑하시는 거 맞습니까? 하며 의문을 가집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돌보심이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게 좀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자판기처럼 여기는지 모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을 도깨비 방망이처럼 여기는지 모릅니다. 자판기처럼 동전 넣으면 바로바로 응답이 오기를 바랍니다. 도깨비 방망이처럼 금 나와라 뚝딱 그렇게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움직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거나 내 생각, 내 뜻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의지와 당신의 계획에 따라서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내 뜻을 이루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은 항상 절대적으로 옳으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며 기억해야 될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앞에 화면 보시면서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성경은 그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심하고 받아들이지 못할 때에도 그 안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놀랍고 오묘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한나에게 일어난 일도 우리의 기대하고는 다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베푸신 은혜의 역사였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러실 수 있는가라는 의문이 들지만 태를 닫으신 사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 고통과 괴로움의 시간 역시 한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시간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이 어떻게 역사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했다는 이 일은 사무엘상 1장에 나오는 세 명의 인물 각자에게 각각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먼저 엘가나에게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이 일이 자기 아내를 불쌍히 여기는 동정의 이유가 됐습니다.
아내를 더 사랑하고 더 위로하는 선한 일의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인 자기가 아내를 아무리 사랑하고 위로해도 자기 힘으로는 아내의 문제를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갈등만 더 커졌을 뿐입니다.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이 일이 브닌나에게는 그 일이 악한 마음과 악한 행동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브닌나는 한나를 경쟁자로 생각했습니다. 지금 한나에게 주어지는 남편 엘가나의 사랑이 부당하다고 여겼습니다. 자기가 지금 받는 대접은 불합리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브닌나는 한나를 공격하고 괴롭혔습니다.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임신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일이 엘가나에게는 동정의 이유가 되었고 브닌나에게는 죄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한 이 일이 한나에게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졌을까요? 한나에게는 이 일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한나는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자기의 모든 슬픔과 고통과 억울함을 다 끌어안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우리 9절 말씀 앞에 화면 보시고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 말씀에 보니까 한나가 한 첫 번째 행동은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를 향해 일어났겠습니까? 한나가 일어나서 무엇을 했습니까? 한나가 일어나서 어디로 갔습니까? 한나는 자기를 사랑하지만 실제로는 아무 도움도 주지 못하는 그 남편의 위로, 또 자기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비난하고 조롱을 퍼붓는 브닌나의 그 괴로움을 다 품에 안고 하나님을 향하여 일어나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 앞으로 가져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통곡했습니다. 한나의 고통은 자기를 무너뜨리는 좌절과 자기를 쓰러지게 하는 절망이 아닌 오히려 자기를 하나님께로 움직이게 하고 자기를 일으켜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한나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신 것입니다. 한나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신 것입니다.
이 절망에서의 기도로, 그 부르심으로 단지 한나라고 하는 한 여인의 문제만 해결된 게 아닙니다. 이 일을 통해서 온 인류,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시발점이 되었다는 겁니다. 혼돈과 어둠뿐이었던 그 땅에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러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사역의 첫걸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한 가정, 한 여인의 슬픔이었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온 민족을, 온 인류를 향한 당신의 구원 역사를 시작하신 줄로 믿습니다. 한나는 여자입니다. 이 시대의 여자는 중심이 될 수 없는 주변인입니다. 게다가 여자로서 임신도 못했습니다. 그러니 그 주변인에서 더 주변으로 밀려나야 됐습니다. 자기 혼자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쉽게 허락되지 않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무력하고 슬픔과 고통을 겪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랑을 받은 자가 아니라 사랑받지 못한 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한나를 통해 그 소망 없고 그 도움도 없고 힘도 없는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은 은혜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한나는 그 어떤 남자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켰습니다. 한나는 그 어떤 어머니보다도 아들을 훌륭하게 양육했습니다. 그 어떤 이보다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갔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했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우리 이 믿음을 가지고 18절 말씀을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해 첫 번째 주일을 시작하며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한나가 기도하자마자 아들이 생긴 게 아닙니다. 사실 한나에게는 지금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한나가 처한 상황은 아무것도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한나는 자기의 얼굴에서 근심을 거두어드립니다.
상황이 좋아져서가 아닙니다. 또 기도했으니까 어떻게 되나 지켜본 것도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좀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부끄럽지만 우리는 조금 기도하고 상황이 왜 안 좋아지냐면서 계속 근심하지 않습니까? 날마다 근심하고 범사에 근심하고 쉬지 않고 근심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그래, 내가 기도했으니까 한번 지켜보자. 상황이 좋아지면 그때 가서 감사하고 기뻐하자 하면서 우리는 늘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한나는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한 순간 모든 근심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하나님의 사랑이 한나가 처한 상황에 임한 게 아니라 한나 자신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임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한나가 처한 상황이 바뀌는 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에요. 한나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그 한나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한나는 그것을 깨달은 겁니다. 상황이 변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한나는 그 순간 깨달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참된 믿음이 뭡니까? 아무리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워도 울지도 않고 원망하지도 않고 슬퍼하지도 않는 게 믿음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중에 누가 그럴 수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자리는요, 늘 슬픈 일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고 의심이 들 때도 있고 그랬을 때로 원망하기도 하고 짜증도 나는 그런 게 솔직한 우리의 삶의 현실 아닙니까? 그러나 거기에 머무는 게 아니라, 거기에 붙잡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파묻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슬픔과 고통을 다 초월하는 도인이 되는 게 우리 신앙의 목표가 아닙니다. 그 슬픔과 그 고통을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지금의 내 처지를 쏟아놓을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내 힘이 세지는 게 믿음이 아니라 강하신 하나님의 손, 능하신 하나님의 팔이 나를 감싸고 계심을 믿는 게 믿음입니다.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게 믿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것이고 이것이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여전히 가난해도, 여전히 아파도, 여전히 힘들어도 그래도 그 안에서 하나님을 뵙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경험하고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뜻이 변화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2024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의 열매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분 앞에 우리의 눈물과 고통을 다 쏟아낼 때 그때 하나님은 당신의 위대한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팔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한 능하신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고 연약한 목소리를 통해서 당신의 복음과 생명의 말씀을 선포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없는 우리의 걸음을 통해서 당신의 복음이 퍼져 나가게 하십니다. 힘들고 어려움을 겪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십니다. 오늘 일부 예배가 없어서 제가 한 8시 조금 넘어서 교회를 왔거든요. 엘리베이터 문이 열려서 불이 당연히 다 꺼 있지요. 그런데 양판수 권사님이 그 앞에 불도 못 켜신 채로 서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불을 켜고 들어오시게 했는데 한편으로 마음이 너무 죄송한 거죠. 오늘 일부 예배가 없다는 걸 모르셔서 이렇게 아프신 분이 오셨구나. 근데 우리 양 권사님이 저 헌금 필경대 위에 가시더니 가방에서 그동안 못 드렸던 헌금을 다 하나님께 드리면서 헌금을 그렇게 준비하시면서 드리셨어요. 그때 저는 그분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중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한나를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우리 양판수 권사님의 그 약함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은 상황이 아니라 내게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상황이 아니라 내게 임한다라고 정해 보았습니다.